IKEA. 미국에서는 IKEA라고 부르잖아, 그지?
처음 들었어. 앉아서 내가 푹 얼어볼, 그치? 이래서 일찍 오면 좋은 거야.
기다리고 있네. 지금 오픈할 때 돼서. 사람들 많이 와가지고. 이건 너무 작다. 얘 이쁜데.
4인용인데 300불이네?
응. 300불, 40, 300불,
가격 좀. 집 의자.
429불.
아까랑 달라.
근데 우리는 가 잘 안 어울려. 사실 살려면 흰색 사야 돼.
너무 커.
응?
너무 커.
너무 커? 귀여워. <laughs> 귀여워. 이거 이쁘다. 이거 컬러 이거 한 개인가?
다이닝 테이블.
응. 이건가 보다. 테이블. 799. 이건 거의 8인용 같아.
아까 딴 것보다 어때?
편하긴 편해.
편해?
응. 근데
응? 이거 딱 6인인데 딱 괜찮다.
그러네. 근데 이건 실용성은 없어. 이렇게 뜯어져. 그러면은 뜨거운 거 몇 번 올리면 그렇게 해줄 거야.
아니 이거는 스크래치가 난 거지 뜨거운 거 올려서 그런 건 아니잖아.
아니, 그러니까 잘 안 진다고 뭔가 떨어뜨리면.
근데 아까 서희가 근데 흰색이 우리 집에 어울린다고 흰색은 어디 없나? 라고 했잖아.
근데 흰색인데 이게 내구성이 안 좋다 이거야. 다른 것도 있겠지. 흰색이 또.
아무튼 이것도 근데 후보군에 넣죠. 색상은 맞잖아. 일단 가자. 테이블 같은 거.
그거, 응, 그거 봤던 거 같아. 이렇게 뜯으면.
이거 아니야, 안 봤어. 가격 보니까 다 아니야 699.
아, 그래? 제일 비싸지? 근데 여기 테이블 진짜 많아. 처럼 생겼거든?
이런 호야 이런 건 어때?
이거 이쁜 거 같아. 근데 얘도 커지는 건가?
얘도 늘어났다가 줄었다가 하는 거다. 밑에 보니까. 아 근데 내가 조립해야 되잖아. 너무 어려울 것 같아.
이건 어때?
다리가 너무 old해, 근데.
그러니까 이런 고풍 느낌.
어, 얘는 old해.
420.
뭐 가격은 나쁘진 않은.
이거 이런 거 4인용 간단하게 쓸만한 그 4인용 테이블.
내가 봤던 게 저쪽에 있는 것 같아.
이런 건 괜찮긴 한데, 그치?
어, 나는 이런 게 차라리 나아. 근데 내가 봤던 게 이런 게 있었거든.
되게 이거 약해 보인다. 되게 약해 보이지만 감각적이고 괜찮지 않아? 이것도 늘어나고 그러는 거다. 아, 이거 접히네. 이러고 접혔다가 하는 거네.
접혔다가 넓혔다가. 이거 이쁘긴 이쁘다.
그치. 흰색에 저렇게.
이거 봐봐, 오빠.
이런 것도 나는 괜찮은데?
근데 이거는 위에가 뭐야, 상판이? Matte surface has outstanding anti-fingerprint and water.
근데 이 물방울 모양이 괜찮다.
어떻게 이쪽에 이렇게 양옆.
그래, 괜찮네.
그치?
이 소재는 어때?
이거 좋아.
아, 근데 우리가 거기 사이즈를 재놨어야 되는데 대충. 390, 369야. 이거 내가 조립하기도 편할 것 같아, 서양.
근데 너무 흔들려.
아니, 그거는 이제 많이 사람들이 안 주고 계속 주기적으로 관리해줘야 되는데.
The table surface in Español and 뭐야?
확실히 상판이 두껍고 이 튼튼해 보이는 거는 조금 비싸네. 또 생각해야 돼. 내가 조립하게 할 수 있나? 괜찮네, 이것도.
너무 커, 얘.
아예 너무 커? 이 정도 내 조립 가능할 것 같아. 3시간 본다. 아, 이거 아까 그거다. 막 늘어나는 거 뭐 봤던 거, 그치? 아까 흰색 없나? 그랬던 거 아니야?
어, 맞아.
흰색이 있네?
우리는 당장에 테이블이 필요해가지고 막 서비스 받고 이렇게, 이거는 지금 어셈블리 서비스 받아야 조립이 가능한 제품 말고 내가 조립할 수 있는 걸 사야 돼.
어셈블리 서비스.
바 테이블.
좀 높아. 아니면 키 큰 사람들 여기 앉아.
다리 긴 사람들. 쪽엔 야외 테이블.
지금 자세 보이시죠? 왜냐면 저게 상판인데, 근데 상판이 너무 커가지고 최대한 앞에 의자를 당겨 앉았어요. 힘드네요.
빨리 집에 가서 얼른 조립하고 싶어요.
조립해서. 조립하는 것도 쉽지 않을 것 같긴 하지만 도전. 일단 집에 갑니다. 지금 테이블을 만들어 볼 거예요.
만드는 게 아니라 조립. 만들어져 있는 걸 내가 와서 조립하는 거지.
엄청? 다시. 지금 이제 테이블을 어떻게 할 거죠?
테이블을 조립할 거예요.
설명서를 잘 봐주세요. 설명서 잘 안 보시고 하시잖아요.
근데 이케아는 진짜 그림이 직관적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다리 딱 4개 딱 조립하는 거 바닥 부분? 뭐 이거 조인트 부분 같아. 사실 필요 없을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봐야지.
뭐 공대생이라면 뭐 이 정도는 뭐. 자기 전체적으로
커가지고.
이제 뒤집기만 하면 조립 완성입니다. 설치 과정을 설명드리면 이 다리 4개에 이 플라스틱 이렇게 다 끼워 넣어주고 이렇게 하나하나씩 세워줘요. 그리고 이 들어있는 핀을 이제 꽂아주면서 다리 4개를 고정시켜줍니다. 고정시켜줄 때 이 핀을 완전 돌려서 꽉 끼게 하는 게 아니라 나중에 조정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꽂아만 줍니다.
꽂아만 주고 다리를 이렇게 4개 세워서 제일 중요한 이 가운데 부분에 마름모 모양의 이런 게 있는데 요거를 안에 넣어주고 짧은 핀을 꽂아서 돌려줘서 고정을 해줍니다. 이걸 먼저 단단하게 고정을 해주고 완성이 되면 이 다리 부분 다 고정을 시켜주면 돼요. 자, 이제 혼자 못 뒤집으니까, 아니, 뭐 혼자 못 뒤집는 게 아니라 절대 힘이 약해서 그런 건 아니고 이렇게 뒤집다가 테이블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아내와 함께 같이 뒤집겠습니다. 같이 세워볼까요? 네. 완성! 완성!